네, 안녕하세요. 박찬웅의 부동산쇼 부자남 박찬웅입니다. 새롭게 부활된 6년 단기 민간임대를 등록하실 때 꼭 확인하셔야 할 함정 두 가지 지금 시작합니다. 이번 시간은 6년 단기 민간임대 등록할 때 조심해야 할 것 두 가지 알아보겠습니다. 6년 단기 민간임대가 올해 6월 4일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부활됐죠. 근데 이제 이걸 등록하고 나서 6년짜리 세금 혜택 받으려고 할 때 조심해야 할 것 두 가지가 있습니다. 꼭 확인하셔야 돼요. 첫 번째는 지방세 감면이 안 됩니다. 지방세니까 취득세하고 자산세입니다. 여러분이 이제 흔히 알고 계시기를 자산세는 2호 이상, 그 다음에 취득세는 신축 분양, 이제 이럴 때 감면 받는 건데 그게 안 된다는 거고요. 또 한 가지는 거주주택 양도세 비과세가 모두 다 되는 게 아니고 일부 경우는 혜택을 받지 못합니다. 10년짜리는 다 적용받아요. 그런데 6년짜리는 일부 경우에 한해서 거주주택 양도세 비과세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지방세부터 조금 더 자세히 볼게요. 이 취득세하고 자산세가 모두 다 감면이 안 된다. 이게 이제 왜 그런 거냐면 사실 이 감면은 우리가 법에서는 지방세 특례제한법 여기에 담겨 있거든요. 근데 현재 법에는 이 6년 단기 민간임대주택에게 이런 혜택을 주겠다라는 내용이 빠져 있습니다. 미처 들어가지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빠른 시일 내에 보완이 필요합니다. 10년짜리는 들어가 있죠. 그래서 만약 6년짜리 단기 민간임대사업자 등록하시면서 이런 취득세나 자산세 감면받고 싶다면 처음부터 10년짜리 등록하거나, 왜냐하면 현재 법 기준은 6년짜리 안 되기 때문에 처음부터 10년짜리 등록하시거나 아니면 6년짜리를 10년짜리로 변경 신고하시거나. 다만 이때 주의하실 거는 6년을 10년으로 바꿀 때는 시간이 좀 제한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임대사업자가 신축 최초 분양에 대해서 취득세 감면받을 때는 잔금 치르기 전에, 잔금 치를 때 이 취득세 납부하잖아요. 취득세를. 자, 잔금 치르기 전에 이미 임대사업자 등록해가지고 잔금 치르면서 이 취득세를 감면받거나 아니면 잔금 치를 때 이 취득세를 다 납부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 취득일로부터 60일 이내에 임대사업자 등록해가지고 경정 청구를 통해서 감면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때문에 이 취득일로부터 60일 이 시간 제한이 있다는 거죠. 만약에 6년짜리 등록해가지고 10년 바꾸는 경우, 자, 이거는 취득일로부터 60일 이내에 60일 기한 안에 이게 이루어져야 됩니다. 60일 내에 6년짜리를 10년짜리로 바꿔야 된다는 거죠. 만약 60일 넘어갔다면 그때는 10년짜리 바꿔도 가면 안 됩니다. 취득세는. 하지만 이제 재산세 같은 경우는 어떤 시간 제한보다는 몇 개 주택인 거냐. 일반적으로 공동주택은 2호 이상이니까 개수가 중요한 거고, 하지만 취득세에서는 10년 바꿀 때 그 시간 제한이 있다는 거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시는 법령은 현재 지금 시행되고 있는 지방세 특례제한법입니다. 이 취득세 감면 부분은 31조 3에 있는데 2항에 있습니다. 그런데 2항 어디에도 6년 단기 민간임대에게 혜택을 주겠다라는 게 없습니다. 이렇게 장기 일반 민간임대만 혜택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빠져있다 보니까 혜택 못 받는 거고, 재산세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조 4항에 있는데 여기도 장기 일반 민간임대만 혜택을 받아요. 역시 여기 본문에도 6년짜리 단기 민간임대주택에 대해서 혜택을 주겠다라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지방세 감면 못 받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6년짜리를 10년 바꾸는 거, 이거는 민특법에 법이 완비가 돼가지고 단기 민간임대를 장기 일반 민간임대로 등록하거나 아니면 장기 일반 민간임대를 공공지원 민간임대 이렇게 바꾸는 건 가능합니다. 그리고 바꿨을 때 여러분이 참고하실 거, 임대 기간을 얼마큼 인정해 줄 거냐, 이거는 기존의 임대한 기간을 다 인정해 줍니다. 그래서 만약에 단기 민간임대주택의 의무 임대 기간 6년이죠. 요거를 다 충족하기 전에 10년으로 바꿨다면, 한 3년 임대하다가 10년 바꿨다 라고 하면 이때 이제 임대가 개시가 되는 그 시점은 임대사업자 등록일입니다. 최초에 6년짜리 등록할 때 그때부터 10년 임대하면 돼, 이거고요. 만약 임대사업자 등록할 때 방이 비어 있었다면, 공실이었다면, 그래서 임대사업자 등록한 다음에 세입자 맞춰가지고 임대사업자로서 임대가 개시가 됐다면 그 실제 임대 개시일부터 10년입니다. 이때부터 10년 하시면 되고, 근데 만약에 이 단기 민간 임대주택의 의무 임대기간 6년이죠. 요걸 다 마치고 그 다음에 10년짜리 바꿨다면, 뭐 예를 들어서 딱 6년 맞추고 6년 등록하고 나서 정확히 6년 임대하고 그 다음에 10년짜리 바꿨다 라고 하면 이때 임대 개시 시점은 변경신고 수리일부터 역산해가지고 6년 되는 날, 즉 이 6년 된 날부터 역산해가지고 6년 전, 이때부터 10년 임대하면 됩니다. 그러면 6년 다 인정받았을 거니까 추가로 4년만 임대하면 10년 충족하는 거죠. 근데 만약에 6년짜리 등록하고 나서 8년 임대하다가 10년짜리 바꿨어요. 그러면 이 임대 개시 시점이 변경신고 수리한 날, 요때부터 6년 역산하니까 그때부터 10년이면 실제로 변경신고하고 요때부터 4년 더 임대해야 10년 됩니다. 내가 8년 하다가 10년 바꿨으니까 내가 2년만 더 하면 되겠지. 그게 아니고요. 최대로 인정받는 건 6년이니까 이때에도 역시 4년 더 임대해야 인정받습니다. 참고하시고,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조심할 거였죠. 거주주택 양도세 비과세가 다 되는 게 아니고 일부 경우는 혜택받지 못하더라 이겁니다. 그러면 어떤 경우에 혜택 못 받는지, 혜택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혜택을 받지 못하는 경우, 분명 6년짜리 임대사업자 등록했음에도 거주주택 양도세 비과세가 안 되는 경우는 2018년도에 그때 문정부 시절이죠. 그때 발표했던 9.13 대책 내용에 해당이 되면 안 됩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1세대가 국내에 집 하나 이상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2018년 9월 14일 이후에 새롭게 취득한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단기 민간 임대주택입니다. 이걸 쉽게 말하면 무슨 말이냐면, 자, 어느 세대가 이미 국내에 집 하나 이상 가지고 있어요. 한 개든 두 개든 세 개든 그 이상이든 이미 가지고 있다가 2018년 9월 14일 이후에 조정대상 지역에 위치한 주택을 취득해가지고 그 집에다가 6년짜리 단기 민간임대 등록하면 거주주택 양도세 비과세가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경우에 거주주택 양도세 비과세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건 앞선 그 지방세 감면과 똑같아요. 애초부터 처음부터 10년짜리 등록하시거나 아니면 6년짜리 등록했다가 나중에 10년짜리로 바꾸거나, 바꾸고 나서 그 다음에 거주주택을 팔아야겠죠. 이거 팔고 나서 바꾸면 안 돼요. 6년짜리를 10년짜리로 바꾼 다음에 그 다음에 거주주택을 팔면 비과세 받는다라는 겁니다. 자, 이게 왜 그렇게 된 거냐면 이제 이거는 법을 좀 보셔야 돼요. 이 거주주택 양도세 비과세는 소득세법 시행령에 담겨 있습니다. 제155조 20항에 있는데, 자, 20항. 자, 이게 제가 설명드리기 참 어려워요. 저는 이제 이해하고 있는데 이걸 여러분들에게 설명하기가 참 어려운데, 그나마 제가 최대한 쉽게 설명드린다면, 자, 어떤 임대주택이 혜택 받는 거냐, 그 임대주택의 요건을 이 155조 20항에 다 담지 않았습니다. 자, 어떤 주택인지는 167조의 3, 1항 2호 여기다가 밀어놨어요. 그러면 이제 이 조항을 봐야겠죠? 그 조항은 뭐냐면 사실은 양도세 중과배제 받을 수 있는 임대주택의 요건입니다. 그래서 이런 요건 충족하면 양도세 중과배제도 받지만 그러면서 거주주택 양도세 비과세도 받는다라는 뜻인 거예요. 이 임대주택의 요건을 같은 내용을 여기다 적어놓고 여기다 적어놓으면 두 번 적으니까 이걸 이제 편리상 한 번만 적으려고 이 양도세 중과배제 여기 적은 다음에 이 거주주택 비과세에서 갖다 쓴 거죠, 요건을. 자, 그런데 이 167조의 3 양도세 중과배제 지금 1항 2호 마목인데요. 이 마목은 10년짜리입니다. 10년짜리 장기일반 민간임대. 자, 10년짜리는 등록하면 이 양도세 중과배제를 받는데, 자, 거기에서 보시면 다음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주택은 제외한다. 즉 여기에 해당이 되면 양도세 중과배제를 받지 못하는 거예요. 그중 하나가 뭐냐면 지금 마목의 1이죠. 그 1이 제가 앞서 설명드렸던 9.13 대책 내용. 1세대가 국내에 주택 하나 이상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조정대상 지역에 새롭게 취득한 장기일반 민간 임대주택. 자, 이러한 주택은 양도세 중과배제를 받지 못해요. 이걸 받지 못하면 그러면 같이 연결되어 있는 이 거주주택 양도세 비과세도 받지 못하는 건데, 이 법문을 보시면 마목에 해당하는 주택의 경우에는 같은 목 1에 따른 주택을 포함한다. 즉 양도세 중과배제에서 혜택 받지 못하는 이 9.13 대책 내용, 이것까지도 포함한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거주주택 양도세 비과세는 혜택을 주겠다라는 거예요. 즉 10년짜리는 이 9.13 대책 내용으로 양도세 중과배제는 받지 못하지만 거주주택 양도세 비과세는 받는 거예요. 왜? 이렇게 같은 목 1, 마목 1에 따른 주택은 포함시키니까 혜택 주는 거니까. 자, 그런데 이제 6년짜리가 문제죠. 6년짜리는 아목에 있습니다. 167조의 3, 1항 2호 아목에 있는데 역시 양도세 중과배제 받는 조건인 거죠. 그런데 여기도 보시면 4번 있죠. 4번에 제가 강조하고 있는 9.13 대책 내용, 1세대가 국내에 집 하나 가지고 있다가 조정지역에 주택 취득해가지고 6년짜리 단기 민간임대 등록한 거, 요건 혜택 받지 못해요. 양도세 중과배제를 받지 못합니다. 자, 그러면 이거 받지 못하는 거 알겠는데 이것도 10년짜리처럼 155조 20항 본문에다가 이렇게 아목 4에 따른 주택을 포함한다, 이걸 적어 놓으면 혜택 받는데 현재 지금 법 20항 본문에 보시면 그 내용이 없어요. 10년짜리인 마목 1에 따른 주택, 이건 포함이 되어 있지만 아목 4에 따른 주택을 포함한다, 이게 법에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6년짜리는 그 9.13 대책 내용에 해당이 돼버리면 양도세 중과배제도 받지 못하지만 거주주택 양도세 비과세도 받지 못하는 거예요. 오늘 주제가 조금 다르지만 이런 경우는 종부세 합산배제도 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제 6년짜리 등록하실 때는 확인이 필요한 겁니다. 이걸 조금 정리해보면, 자, 6년짜리와 10년짜리 비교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이 거주주택 양도세 비과세 혜택은 주는 거예요. 주는 건데 이 9.13 대책 내용에서 약간 차이가 생기는 거죠. 네. 자, 10년짜리는 이렇게 9.13 대책 내용에 들어가면 거주주택 양도세 비과세 가능하지만 6년짜리는 혜택을 받지 못한다. 네. 하지만 양도세 중과배제하고 종부세 합산배제는 6년짜리든 10년짜리든 이 9.13 대책 내용 2018년 9월 14일 이후에 1세대가 국내에 집 하나 이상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조정지역에 새롭게 주택 취득해가지고 거기다가 단기 민간임대든 10년짜리 장기 일반 민간임대든 등록하면 양도세 중과배제, 종부세 합산배제는 안 됩니다. 다만 거주주택 비과세만 10년짜리는 되고 6년짜리가 안 된다라는 거예요.
금액 요건도 차이가 있죠. 10년짜리는 이제 금액 요건이 임대 개시일 당시 공시가격 수도권 6억, 비수도권 3억 이하인데 6년 단기 민간임대는 4억, 2억입니다. 이것도 참고하시고, 그래서 자, 이런 경우에 다시 말씀드리지만 거주주택 양도세 비과세 이거 혜택 받으시려면 처음부터 10년짜리 등록하시거나 아니면 6년 등록했다가 나중에 10년짜리로 바꾼 다음에 거주주택을 팔거나 하셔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이런 금액 요건 충족한다면 지금 사실상 10년짜리나 6년짜리나 혜택이 거의 똑같거든요. 그러면 일단 6년짜리 등록하시고요. 제가 볼 때 이 법 조항은 아마 보완이 될 거예요. 정부에서 6년짜리 했다가 이 거주주택 비과세를 주지 않으려고 이렇게 하지 않았을 거예요. 아마 놓친 것 같은데 빠른 시간 내에 여기에 암목사 이게 포함될 것 같으니까 일단 6년짜리 등록하셨다가 6년이면 시간 충분하잖아요. 그래서 그 6년 안에 법이 보완되면 그냥 6년 가시는 거고, 근데 정말 최악의 경우에 6년까지 임대했는데 이 법이 보완이 안 돼요. 정말 혜택 못 받아요. 그러면 그때 10년짜리 바꾸면 되겠죠. 바꾼 다음에 팔면 되니까. 네. 근데 이제 물론 6년 하시다가 한 3년째 거주주택을 팔아야 되는데 그때까지 만약에 법이 안 바뀌어 있으면 지금 법 그대로 간다면 그때는 10년짜리 바꿔야겠죠. 바꾸고 나서 그 다음에 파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6년짜리 부활돼 가지고 단기 민간임대 사업자 등록하실 때 여러분들이 주의하실 것 두 가지, 지방세 감면 안 되는 거, 그 다음에 거주주택 양도세 비과세 일부가 안 되는 거 살펴봤습니다. 사실 이 내용은 제가 지방세 감면 안 되는 거, 그 다음에 거주주택 양도세 비과세가 일부 안 되는 거 제가 따로따로 영상 올렸었어요. 이걸 오늘처럼 한 번에 올리면 좀 시간이 길어서 여러분들이 보기 힘드실까봐 따로따로 올렸으니까요. 혹시 오늘 영상 보시면서 이해가 조금 안 되신다라고 하시면 제가 기존에 올린 지방세 감면 부분, 그 다음에 거주주택 비과세 부분 영상 따로 보시면서 여러분의 재테크에 실수가 없으시길 바랍니다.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되는 구독하기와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